긴장을 시켜요. 아까 말한 것처럼 서리가 내려가지고 계절적으로 서리가 팍 내리면은 이렇게 식물이나 모든 게 긴장을 팍 하면서 자기의 이렇게 수렴작용이 뭐 이렇게 활성화가 확 돼요. 에너지가 성숙이 돼요. 긴장을 하면요. 성숙하고 숙성이 되잖아요. 그런데 계절적으로는 식물은 계절상 그렇게 어떤 숙성을 받아야 되고요. 그런데 그거 말고요. 그럼 사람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이제 여기까지 세포가 들어가서요. 사람의 긴장이라는 거는 세포에 영양이 들어가서 이걸 태워야 되죠. 이제 이거는 산소가 들어가요. 산소가 들어가서 그 폐대장에 폐를 통해서 산소가 들어가서 돼야 돼요. 또 대장은 뭐래요? 긴장을 시키는 거. 물기가 많은 걸 긴장을 시켜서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잖아요. 대장도. 그래서 대장이 긴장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매운맛을 먹으면은, 매운맛이거든요, 이거는. 매운맛을 먹으면은 몸이 긴장도 하고요. 변도 긴장을 해요. 이때 딱 돼요. 설사를 한다. 매운맛 먹으면 변이 긴장을 해서 변이 딱딱해지고요. 변비가 있는데 누가 매운맛을 더 먹잖아요. 그럼 변비가 더 심해지죠. 수렴이 돼서. 긴장이 되니까. 예, 그런 거고, 그럴 때는 변이 딱딱해져 누가. 그럼 신 거를 완화시키는 걸 먹잖아요. 아니면 확장시키는 걸 먹든지. 쓴 거나 이런 걸 먹으면 변이 부드러워지겠죠. 뭐 그렇게 해서 변비도 치료도 돼요. 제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잘 이해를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서리인데, 이제 피부는 산소를 이렇게 공급을 해서 어떻게 태우냐에 따라서 금, 폐대장이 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면 아까처럼 이거는 기아 상태 빠진 상태를 말하고요. 비가 약하다는 거는 고정을 못 시키는 거는, 이 긴장을 못 한다는 거는 내가 배가 산소 공급을 못 해요. 그러니까 어때요? 영양은 받아들였어. 그럼 이 상태보다는 좀 나아. 영양은 좀 들어왔는데 이렇게 산소가 없어갖고 못 태우잖아요, 제대로. 그럼 열이 안 나죠, 몸에서. 에너지 대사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안 되는 사람, 특히 담배를 피우든지 그런 사람은 항상 이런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잘 먹어서 영양은 들어갔는데 제대로 못 태워가지고 사-, 그, 그 세포 안에 있는 게 제대로 타지를 않아서 에너지 전달도 안 되고, 그러면 또 제대로 안 타다 보니까 뭐가 더러워지는 것도 내가 보기에 많이 생길 거고, 하여튼 뭔가가 처리가 안 되잖아요. 제대로 안 태워지면 뭐가 문제가 생길 거잖아요. 열도 안 나면서. 그런 것 같이 되는 게 금의 상태예요. 금. 폐대장이 나쁜 사람. 네. 그럼 폐대장을 좋게 하려면은 매운 걸, 아, 매운맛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 실제로 먹어보면 생강을, 생강차를 먹으면 열이 확 나죠. 그러니까 산소가 공급되면 세포 안에 있는 걸 태워요. 그러니까 열이 확 나죠.
그럴 때 매운맛을 잘 쓰면 기운이 좋아진다고. 그런 상태일 때. 그리고 의지, 의리, 예를 들어서 내가 의지나 의리 이렇게 뭔가가 패기를 이렇게 낼 때 저게 많이 들어가요. 금의 기운이. 예. 그러니까 누군가를 관리한다든지 이럴 때 있잖아요. 예. 끌고, 끌고, 끌고 갈 때, 이럴 때 저런 힘이 많이 들어요. 패기가. 긴장이 되잖아요, 내가. 예? 내가 긴장시킨잖아요, 매를 너무. 아니, 아니지. 긴장되는 기운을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완화하는 기운이 없어지잖아요, 자기가. 그래서 얘는 이제 완화하는 기운을 많이 써서 도리어 몸이 긴장을 되고요. 이거는 내가 그걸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도리어 이렇게 확산되면서 뭐 다른 어떤 부분에 이제 문제가 생겨져요. 그래서 이거는 긴장적인 어, 폐대장은 그러니까 의지력을 많이 쓰고 폐, 이렇게 폐기를 많이 쓰면은 어, 본인이 이렇게 폐기운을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누군가한테 겁을 주고 싶은데 내가 그 폐기가 안 나와요. 그럴 때 매운말을 먹으면 눈에 빛이 좀 들어가요. 실제로. 부드러운 사람은 눈에 빛이 없어요. 할래다 웃으면서 할래잖아요. 그럴 때 매운 걸 확 먹으면 눈에 빛이 나가요. 그래서 그런 걸 못하는 사람은 너무 부드러운 사람이잖아요. 이걸 못 내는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면 그 사람이 겁을 줘도 겁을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관리가 안 되죠. 긴장을 못 시키잖아요. 항상.